I'm buzzing, let's drink up. Your death look like big fun. Come on, let's get it on. Like that Marvin Gaye song. I'm stunning, you love it. Come on, give me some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이번 롬앤의 신상, 여쿨분들을 위한 베러댄아이즈와 쥬시래스팅 틴트 여라시리즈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비슷한 섀도우 팔레트와 기존 쥬시래스팅 틴트 중 비슷한 핑크 컬러와 함께 비교까지 해봤으니 오늘도 꼼꼼한 리뷰 바로 시작해볼게요.
some fun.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먼저 롬앤 베러댄아이즈 여라시리즈의 새로운 컬러부터 살펴볼게요. 이번 여라 시리즈의 새로운 컬러 말린 스트로베리는 이름처럼 회기가 없는 뽀얀 느낌의 딸기우유 핑크 조합으로 이루어진 사구 팔레트입니다. 뽀얀 베이지 컬러의 베이스 컬러부터 matte한 딸기우유 포인트 컬러, 반짝임이 영롱한 핑크빛의 펄 글리터, 여름 라이트 톤을 위한 핑크 브라운 음영 컬러까지 동동 뜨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듯한 핑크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요.
So are we, oh baby. So maybe you should
제가 사용한 롬앤 베러댄아이즈 말린 스트로베리 아이 메이크업도 보여드릴게요. 특히 저는 포인트 컬러인 스트로베리 밀크 컬러를 넓고 컬러감 있게 음영을 주는 게 예쁜 딸기우유 아이 메이크업으로 연출되더라고요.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그리고 글리터 컬러인 샤인 핑크가 워낙 예뻐서 이 컬러는 단독으로도 애교살에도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You love me right, yeah. If you love me right, yeah. Mm.
롬앤 말린 스트로베리 팔레트 보자마자 떠오른 비슷한 컬러감의 사구 섀도우들과 살짝 비교해볼게요. 저는 홀리카홀리카의 마이페이브 섀도우 드리미, 그리고 에스쁘아의 리얼 아이 핸디 팔레트 라이트 피오니 컬러가 생각났습니다. holika holika 드리미는 롬앤 말린 스트로베리보다는 톤 다운된 dusty한 핑크톤의 컬러감을 가졌고, 에스쁘아 라이트 피오니는 롬앤 말린 스트로베리보다 흰기가 조금 더 들어간 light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에스쁘아랑 비교해보면 롬앤이 미세하게 coral기가 조금 더 섞인 느낌이 있었어요. 색감상으로는 롬앤 말린 스트로베리가 딱 중간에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Big fun. Come on, let's get it on. Like that Marvin Gaye song. I'm stunning, you love it.
다음으로 롬앤의 쥬시래스팅 틴트 여라시리즈 두 컬러입니다. 새로 추가된 컬러는 예쁜 핑크 패키지의 두 가지 컬러예요. 오늘은 바로 컬러별 디테일 발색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이십육 호 베리베리 핑크 컬러입니다. 딸기 우유를 연상시키는 흰기 낭낭한 light 핑크 컬러예요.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연핑크 컬러입니다. 사실 저한테는 많이 light한 컬러지만 베러댄아이즈 말린 스트로베리 아이 메이크업과 정말 찰떡으로 잘 어울려요. 거기다가 베러댄 치크, 스트로베리 밀크까지 더해주면 그야말로 여쿨의 정석적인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The sunset's on fire. Tell me your desires. We're not getting tired.
다음은 이십칠 호 핑크 팝시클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겨울 bright 중에서도 clear 톤인 저한테도 잘 어울리는 색상이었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hot pink 컬러에서 red기가 살짝 빠진 청량한 strawberry 핑크 컬러입니다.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해지는 핑크 컬러예요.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baby. The night is young, so let's have some fun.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기존 롬앤의 쥬시래스팅 틴트 중 핑크 컬러들과 다같이 비교해볼게요. 저는 드래곤 핑크, 픽피그, 펑키멜론, 필링 앵두, 베어 그레이프 컬러와 같이 비교해봤어요. 확실히 여쿨 light를 위한 컬러로 이번 두 가지 컬러가 가장 흰기가 많이 돌면서도 중채도의 light한 핑크 컬러를 가졌어요. 톤 다운되었지만 십오 펑키멜론과 가장 비슷한 느낌이 들었고 채도가 높은 컬러인 드래곤 핑크보다는 훨씬 light하고 흰기가 섞인 느낌이 듭니다. 나머지 컬러들은 톤 다운된 핑크 컬러들이라 핑크보다는 오히려 브라운 컬러에 가깝게 느껴져요. 그런데 사실 찍고 보니까 여기 있는 컬러들 다 제가 daily로 잘 바르는 색상들만 모아져 있더라고요. 이번 베리베리 핑크와 핑크 팝시클 컬러도 저의 daily 컬러 라인에 들어올 것 같아요. 저는 겨쿨이지만 여쿨라 컬러도 정말 예쁘네요. 맑고 청량한 딸기우유 컬러가 보는 눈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신상 나오면 일단 지갑부터 열고 보게 되는 another 브랜드 롬앤의 신상, 여쿨 light 분들을 위한 여라시리즈 Our Own Summer, Our Own Pink 시리즈 제품들을 살펴봤어요. 여쿨 light를 대표하는 흰기 낭낭한 strawberry 컬러의 베러댄 아이즈와 청량함 가득한 핑크 컬러들이 cool tone의 마음을 사르르 녹이는 것 같아요.
Come on, give me something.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So maybe you should leave with me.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baby. The night is young, so let's have some fun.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그럼 오늘 영상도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The sunset's on fire, tell me your desires. We're not getting tired. Baby, take me higher. I'm sunning you love.